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8월의 마지막 주간 속에서 카카오가 금주 들어서 오늘까지 3거래일 연속해서 나란히 1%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최근 금주 들어서 지수의 좀 시장의 변동성 구간 속에서 기관들의 일부 매물이 출회가 되어지면서 연이틀 동안 큰 폭의 조정은 아니지만 1%대 조정을 받았고 금일 시가부터 플러스 출발해서 64,300원까지 반등을 주었지만 결국 카카오가 소폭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기술적으로 21이동 평균선의 지지 라인까지 살짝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직은 뭐 거래량 자체가 크게 좀 축소가 되어지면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번 조정 자체가 추세적인 이탈로 이어지는 조정이라기보다는 단기적인 매물의 영향과 또 오늘 금일 좀 주요한 좀 하나의 이 팩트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경계 매물까지 좀 출회가 되어진 영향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무슨 얘기냐면 금일 카카오의 이제 김범수 창업자가 SM과 관련된 이제 시세 조종 혐의와 관련된 1심 공판일이 이제 오늘 개최가 됩니다. 따라서 하이브 공개 매수의 방해와 시세 조정 혐의에 따른 그런 공판인데요. 일단 김범수 의장은 정당한 경영 활동의 일환이고 자본시장의 공정성을 훼손한 사실이 없다라고 입장을 좀 밝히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결과 여부를 떠나서 1심이고 그리고 최종적인 또 선고 판단이 아니지 않습니까? 또한 이미 오래된 재료로서 과거의 주가에 이미 좀 충분히 반영이 되어졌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근본 이 이슈 자체가 추세적으로 카카오가 하방으로 떨어뜨리는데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아시겠지만 카카오가 준법 정신과 시장의 투명성을 바탕으로 시장의 신뢰를 구축하고 AI 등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질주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주목을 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이와 관련된 부분 자체가 2분기 실적 개선으로 나오면서 8월 달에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적극적 매수에 가담한 가운데 특히 외국인들 같은 경우가 지난 26일까지의 기준으로 봤을 때 코스피 시장에서 카카오가 가장 외국인들이 선호한 주식 1위로 올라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에 대해서 거의 한 2배 정도 많은 금액이죠. 4,670억 원의 어떤 규모로 외국인들이 카카오에 대해서 상당한 러브콜을 보이면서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했습니다. 자, 잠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면 카카오가 최근 들어서 이 소상공인을 위한 카카오테크 AI 스쿨을 신설한다든지 또 계열사 수를 축소해가면서 골목 상권에 대한 침해에 대한 그런 배려도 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 카카오에 대한 어떤 미래지향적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이번 이와 같은 사법적인 리스크 자체에 대해서 너무 여러분들이 우려감을 갖고 대응하시면 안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러브콜이 이어지는 가운데 동기간에서 네이버에 대해서는 오히려 외국인들이 거의 한 9천억 원 정도의 순매도를 좀 보였습니다. 그만큼 네카오만 놓고 봤을 때 확실하게 다른 것은 수급의 차별화 자체가 주가의 방향타에 좀 상이한 그런 결정적인 요인으로 여전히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네이버와 카카오 모두 동일하게 증권가에서는 우호적인 양대 플랫폼에 대한 성장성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다만 카카오가 2분기에 좀 실적의 개선과 9월 이프 카카오를 통해서 AI 에이전트를 공개하고 또 카카오톡의 메인 화면을 개편하죠. 또한 카카오티의 구독 서비스와 관련된 부분 자체도 런칭을 하는 등 주요 계열사의 실적의 가시성까지 좀 이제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 수급의 개선을 이어졌고 8월 들어서 주가가 61평선의 지지력을 좀 여전히 지켜내고 난 다음에 강하게 슈팅을 보여주고 나서 박스권의 등락의 과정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거래량 자체가 크게 증가가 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나올 만한 매물의 부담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9월에 이프 카카오가 이제 공개가 되는데 결국 오픈 AI와의 협업을 통한 프로젝트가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11월 정도 초에 전후가 되어지면 이제 챗GPT와 관련된 부분 자체도 바로 카카오톡 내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다 보니까 그만큼 카카오톡에 대한 체류 시간이 훨씬 더 증가가 되어지게 되면 당연히 수익성으로 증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또 연내 AI 에이전트 카나나와 관련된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곧 출시를 할 것이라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나중에 우리가 확인이 되어지고 또 점진적인 시기 자체가 나오고 났을 때, 저 시그널이 좀 나오고 났을 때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카카오톡의 개편이 성공적인 이제 안착으로 이루어질 경우에 당연히 트래픽의 증가가 본격적인 광고의 성수기죠. 4분기의 효과로 좀 반영이 되어지니까 올해도 실질적으로 좀 반영이 되어질 수 있겠지만 이와 같은 부분 자체가 좀 지속적으로 카카오의 이익과 관련된 구조에서 점진적인 이제 로드맵 자체가 좀 성장하는 쪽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니까 올해 수익성에 좀 기반을 마련해 가는데 우리가 의미를 부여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또한 카카오 에이전트가 2027년도 정도가 되게 되면 최대 좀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 기준만 놓고 봤을 때 한 2,100억 원 정도 수준의 매출액이 나올 수 있는데, 좀 강력한 성장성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거의 한 5천억 원 정도 수준까지도 훨씬 더 매출액이 더 크게 증가가 되어줄 수 있다라는 뭐 증권가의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본 카카오톡 개편에서 또 숏폼의 컨텐츠를 또 전개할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는 결국 광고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점도 우리가 긍정적 모멘텀이니까 결국은 우리가 외형의 확대와 더불어서 외형만 확대가 되어지고 수익성이 좀 꼬꾸라지면 안 되는데 이와 관련된 수익성 자체가 증가할 수 있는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신다면 이번 조정 구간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를 좀 활용해 보시는 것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결국 20일 이평선이 휘어져 있는 이 가격대가 한 6만 1,000 정도 구간이니까 20일 이동평균선의 가격대가 이탈이 되어진다 하더라도 6만 1,000원 선 이하에서 이제 60일 이동평균선 정도 이런 구간 정도까지 좀 조정을 주게 되면 오히려 좀 저가 매수에 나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분할 매수 관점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뭐 추세 자체가 아직은 일그러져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데 월봉을 놓고 봤을 때 이제 8월의 마지막 거래일이다 보니까 결국 60개월선의 저항구간 자체가 돌파하는 데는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방향성을 놓고 봤을 때 캔들의 위와 아래에 꼬리를 달아주면서 중심축에 몸통에 캔들의 양봉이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결국은 방향성을 탐색해가는 그 과정 속에서 8월에 한 단계 강력한 레벨업을 시도해주고 난 다음에 다소 좀 응축된 그런 과정 속에서 여전히 에너지를 좀 비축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결국 올 한 해를 놓고 봤을 때 우리가 8월이 끝났으니까 이제 9월, 10월, 11월, 12월 4개월 정도의 하반기의 기간이 남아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제 9월 달에 주요한 이슈들이 좀 많이 반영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9월 달에 주가가 한 단계 좀 레벨업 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대응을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추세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될 수 있는 그런 타이밍 자체가 나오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좀 객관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단계가 진입이 되어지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좀 일정 부분은 물량을 좀 줄였다가 다시 한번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정도의 좀 타이밍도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홀딩 전략 속에서 좀 8월의 마지막 장세 속에 시장이 좀 영향을 좀 받아가면서 다소 아까 뭐와 관련된 서두 부분에 말씀드렸던 사법적 리스크 자체에 대한 좀 단기적인 부담 정도로 받아들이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8월 한 달간 매매하시나 고생을 많으셨고요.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9월의 첫 장세에서 다시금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주말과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